배당 관심주 코람코더원리츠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24년 배당금은 주당 350원으로 결정되었으며 현재 주가에서 배당 수익률은 세전 6.8%입니다. 코람코더원리츠는 연사회 안정적인 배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상장 기간이 길지 않지만 꾸준한 배당 지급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상장 22년부터 25년 1분기까지 배당금 지급 내역을 살펴보면 2022년 291원, 2023년 320원, 2024년 350원입니다. 특히 25년 1분기 배당금은 주당 94원으로 24년 1분기와 동일한 금액을 유지했습니다. 상장 이후 배당금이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어 배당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세는 안정적인 임대 수익에 기반한 것으로 보입니다. 리츠를 투자할 때 가장 큰 리스크는 주가인데 리츠 지수를 보면 상당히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리츠 종목들이 상장가를 밑도는 주가를 형성하고 있어 배당금만 보고 투자했다가는 원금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과 주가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투자할 만한 종목을 탐색하던 중 코람코더원리츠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리츠는 부동산 투자와 유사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지표는 바로 주요 임차인입니다. 부동산 투자의 가장 큰 리스크는 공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임차인 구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코람코더원리츠의 주요 임차인들은 우리가 잘 아는 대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어 계약 만기 시 연장 이슈가 없는 한 장기적인 안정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투자 포인트는 법정 용적률에 미달하기 때문에 추후 자산에 대한 개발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미래 가치 상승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선순위 담보대출 2,920억 원이 연 2.5% 고정금리로 되어 있으나 올해 하반기 만기가 다가오면서 금리 재조정에 따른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아마도 현재보다 높은 금리로 재조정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배당 감소는 감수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로 인한 주가의 변동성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앞서 언급한 여러 투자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차니TV에서는 현재 포트폴리오에 일부 편입하였습니다. 향후 상황을 지켜보면서 비중을 확대할 계획이며 안정적인 임차인 구성과 개발 가능성을 고려할 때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